여기는 어디?
근데 깨졌지?
몰라.
깨자야. 아, 손가락 빨지 마. 너무 한마디야.
몰라.
깨자야. 이 변신이란 무슨 이렇게 변신. 오빠한 거 같잖아.
왜 몰라? 어딘지 잘, 잘, 다행히 우리 만났잖아. 저기 사자다.
나 여자야. 내가 더 사납게 생겼어. 아니, 내가 여자라고!
가짜 그림이라고 저건.
말도 안 돼. 이거 격투기에서 이긴 사람이 지금 한 거다.
띠. 이거 타야지 빨리.
여기에서 멋있는 사람. 아, 멋있죠? 아, 멋있죠? 찢어? 아니, 찢는 거 더 멋있어.
칼은 내가 잡았지요.
뭐야? 눈이 가려졌어요.
후후.
진짜, 아!
칼은 내가 잡았다고. 칼은 여기 있어.
음,
그리고
음, 뭐. 그래서 티라노가 남자입니다. 이 내가 여자라고 아니에요. 꼬리가 너무, 오, 너무 멋있어. 역시 여자가 너무 좋아. 아니거든. 나 여자 아니고 좋아하는 거 아니거든. 아이, 야, 어우, 너무 멋있어. 칭찬. 여자야.
여기는 어디?
칭찬.
몰라. 나는 이거나 타고 있어야지.
아니야, 나 여자.
후, 후.
여자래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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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여자. 나 여자.
칼은 여기 있지요.
남자. 여자다, 여자. 아, 화난다.
칼은 여기 있지.
물을 주세요.
짜자잔.
그지.
카이가 칼은 카이가 잡았어.
이거 여, 남자 맞네. 그지? 아, 내 입에 똥, 똥, 똥이 들어갔어.
여기는 어디? 몰라, 나도.
왜? 왜? 내 거다. 다시, 다시 들어가. 이렇게 살아야지.
쟤를 잡어.
야! 내 입에 똥, 똥, 똥이.